아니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이제 팽이버섯하고 청경채를
또 그냥 가버리죠.
Talk to me that way.
쪘어. 찜기에다 쪄가지고 저기 그냥 그 표고버섯 간장만 해서 무쳤어요.
벌써부터 사춘기 소녀 같네요. 이 소녀는 아빠에게 무언가를 말하려다가 뭔가 불만이었는지 그냥 가버리는데요.
이제 참기름 조금 넣고. 너무 맛있어. 고기 먹는 것 같아.
What'd you say?
그리고 아빠가 묻자
아니, 지금 마늘이 없거든. 마늘, 파, 양념 아무것도 안 넣었어.
새침하게 무시해버립니다.
그냥 간장, 표고 간장으로만 했어요.
그러다가는 다시 하고 싶은 말이 생겼는지 아빠에게 돌아왔지만
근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 있지. <laughs> 전에는 마늘을 안 넣으면 싱거웠거든.
또 그냥 가버리죠.
Talk to me that way.
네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너무 맛있어. 이거 꼭 고기 먹는 그 저기 뭐 그 담백한 맛이야.
벌써부터 사춘기 소녀 같네요.
담백한 맛.
이 소녀는 아빠에게 무언가를 말하려다가 뭔가 불만이었는지 그냥 가버리는데요.
깊은 담백한 맛에 깊은 맛. 너무 맛있어.
그리고 아빠가 묻자
입이 착착 달붙어. 이거 다 먹어버릴 것 같아. <laughs>
새침하게 무시해버립니다. 그러다가는 다시 하고 싶은 말이 생겼는지
와, 너무 맛있다.
아빠에게 돌아왔지만.
끝.